얘기를 시작하기 전에 우선 영상감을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올립니다. 제가 진짜 기분이 나빠서 이 주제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보자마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더 계실 텐데 오케이 쿨 영상 찍어야지 <laughs> 했습니다. 그렇게만 한다면 십만은 그냥 찍는다라. 어머머, 과찬이십니다. 좋게 봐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입꼬리가 주체가 안 됐네요. 하지만 현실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 십 분에서 이십 분짜리 전략적이고 디테일한 콘텐츠를 혼자 구상하고 녹화해서 혼자 편집한 뒤 혼자 썸네일을 만들어 하루에 한 개씩 올리면 사람이 이, 삼 년 안에 과로로 죽지 않을까요? <laughs> 초창기 구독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편집을 단순한 컷 편집만 해서 일 일 일 영상을 해본 적이 있기는 한데요. 그때는 썼던 무료 편집 프로그램이 너무 구렸다 보니 지금처럼 자막 열심히 넣고 세부적으로 자르고 음량 조절하는 것도 아니었는데 엄청나게 오래 걸렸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힘들었는데 그보다 더한 편집을 하고 있는데 물론 편집 프로그램이 바뀌었지만요. 아무튼 더욱더 공을 들여서 일 일 일 영상을 해봐라. 오호. <laughs> 제대로 잘 시간도 없고 새벽까지 계속 편집하고 썸네일 그리다가 해 다 떠서 자고 다시 일어나서 편집하고 건강 진짜 다 망쳐요. 당장 혼자 하시는 먹이업 분들만 봐도 영상 하나의 퀄리티를 높게 뽑으시는 분들은 영상 아무리 빨라도 일주일에 한 개, 길면 한 달에 한 개씩 올라오죠. 혼자 하면서는 높은 퀄리티로 일 일 일 영상 지속이 불가능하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다른 종게임 유튜버분들처럼 편집과 썸네일을 만들어주실 분들을 구해야 하는데 십 분 영상 편집 분당 만 원을 잡아도 약 십만 원, 한 달이면 삼백십만 원, 그림 썸네일 장당 사에서 오만 원, 한 달 약 백사십만 원, 편집 플러스 썸네일 도합 사백오십만 원, 영상을 이십 분으로 만들 시 한 달 육백이십만 원, 플러스 백사십만 원, 도합 칠백육십만 원. 당연히 소기업도 안 되는 구멍가게에 그럴 만한 자본은 없습니다. 한 달에 이천에서 삼천만 원 버는 먹이업 분들이 직원들 월급 주고 콘텐츠 비용 나가면 남는 거 별로 없다는 게 진짜예요. 심지어 편집만 하는 편집자분들, 올곧이 그게 일이신 분들도 일 일 일 영상이 힘들어요. 일 일 일 영상 하는 유튜버분들이 편집자를 여러 명 두는 이유가 그거고요. 이쯤 되면 유튜버분들이 왜 이런 훈수를 달가워하지 않는지 눈치채셨죠? 모든 유튜버분들이 무엇이 가장 이상적일지는 알고 계실 거예요. 몰라서 그렇게 안 하는 게 아니라 그게 현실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하지 못하는 것일 뿐이죠. 영어가 어렵다고? 하루에 영어 단어 이백 개씩만 외워도 금방 늘어. 아니, 그 말은 쉽지.
안정적인 주식에 백 원만 넣어놓으면 한 달 생활비 쏠쏠하게 다 들어오는데 왜 안 내?
애초에 주식에 넣을 백억이 없다고요. <laughs> 제가 매 순간 재밌고 알차게 드립치고 게임도 잘하는 재능이 뿜뿜한 사람이면 참 좋았을 텐데 저는 머리를 열심히 굴려서 대본을 써야 겨우 이 정도 되는 사람인지라 최근에 올라간 이 채널로 돈 벌어먹힌 글로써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돼서 돈 많이 벌면 물론 좋겠지만 그보다는 그냥 즐기고 있어요. 제가 사라질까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중반까지 햇수로 삼 년 동안 일 원도 못 버는 적자 유튜버였지만 계속 했었어요. 지금은 광고가 달려서 여러분의 조회수 일이 쏠랑쏠랑 일 원이 되어 통장에 들어오는데 어우 그만두긴 무슨. 사실 광고도 몇 건 들어왔었는데 다 거절을 했었어요. 돈만 보고 있지는 않단 뜻이에요. 그 썰은 다음에 다시 풀고, 옛날에 유행하던 캐시 슬라이드 아시나요? 폰 한번 켤 때마다 포인트 일씩 쌓이는 거 있죠. 지금 저한테 유튜브가 딱 그런 느낌이거든요. 걱정 하덜덜 마셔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리 말해두는데 위로하지 마세요. <laughs> 격려도 괜찮아요. 사양할게요. 같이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하면서 웃자는 건데 자꾸 진지해져 당신들.
호호, 자네는 그렇구만
<laughs> 아니, 아직 저를 잘 모르시는 것 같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 더 알아가 보도록 해요. 그리고 유튜브는 제게 맞는 적정선으로 해보다가 방향을 잘 모르겠을 때 제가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고마워요. 유바!